동영상 이렇게 해놨잖아.
예. 그거 다 여기서 한 거예요.
아니 근데 전후를 비교를 해놨는데 틀린 모습을 비교를 해놓으면 안 되지.
예. 예. 아, 사진?
응.
아, 그거는 그냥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된 거고.
아, 근데 하려면은 전은 이런데 후가 이렇게 틀려.
예. 예. 아, 이거 세면기가, 그죠?
그럼.
예. 그 인터넷에서 찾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고, 사진을.
응, 그러니까.
그 밑에 사진 빨간 거 있잖아요.
예, 예.
거기 나온 빼는 거. 그거는 이제 제가 사진 찍어서.
근데 이게 왜 색깔이 더 진해지냐?
겹치는 게 아니라, 이게 색깔이
예.
하면 사장님 것도 다 똑같아요.
내 거도 그런가? 그것도 안 그러잖아요.
어? 아, 이거 밝기를 해놔서 그런가 보다.
그러니까 더, 어떻게 보면 명암 효과가 나가지고 더 진짜 시뻘.
예. 아이고, 이거보다 어떻게 더 시끄럽게.
근데 지금 저 나오는 건 깨끗한 것 같은데?
아니에요.
아니에요?
예, 너무 나오는 거예요.
이거를 이제 버려봐도 되지 않나요?
그래, 버려야죠. 예, 사진 찍고.
지금 나오는 게 여기 거만 되는 거예요?
예.
저쪽에 지금 안방 화장실 거 다 통해가지고 나오는 거예요?
안방? 아, 이게, 아니에요. 지금 안방 거는 이제 여기를 다 한 다음에 해야죠.
아니죠?
왜냐면 수압이 이게 우리가 그 수도국에서 주는 그 압을 하거든요.
그러니까. 예. 아, 그래요?
예, 그러니까 이게 다 틀어놓으면, 예, 청소가 안 돼요.
약하다고? 저 배터리도 만만찮겠네요.
배터리가 문제가 아니라.